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발표한 2023년도 OECD 의료보고서를 보시죠. 다양한 보건 관련 지표들에 대한 통계가 정리되어 있는데 관련 자료는 OECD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인 의사의 외래 진료 횟수를 보면 우리나라의 국민 1인당 의사 외래 진료 횟수는 연간 15.7회로 OECD 국가의 평균 5.9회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OECD 회원국이면서 국민 1인당 의사 외래 진료 횟수가 연간 10회를 넘어가는 국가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 슬로바키아가 있네요. 가장 적은 나라는 멕시코로 1.5회입니다. 인구 1000명당 임상의사 수가 우리나라는 2.6명으로 OECD 평균인 3.7명보다 작습니다. 우리나라보다 작은 나라는 멕시코뿐인데 멕시코는 2.5명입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무언가 이상한 점을 느끼시죠? 멕시코는 의사 숫자도 꼴등이고 진료 횟수도 꼴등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의사 숫자는 꼴등에서 두 번째인데 진료 횟수는 압도적으로 1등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우리나라 환자들이 병원 진료를 많이 받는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의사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서입니다. 일단 급하고 집에서 가까워서 집 근처의 병원을 방문했는데 이 의사가 하는 말이 맞는 것인지, 이렇게 작은 병원에서 치료받아도 되는 것인지 좀 불안하죠. 그래서 좀 더 큰 병원, 유명한 의사가 있는 병원으로 옮기고 싶어집니다. 실제로 난청이나 어지럼으로 제 외래를 방문하는 환자들 중 최소 3, 4병원 이상 다니다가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서울 아산병원이 제일 큰 병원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 의료 관련 방송이나 정보가 홍수처럼 늘어나서입니다. 오늘 방문한 병원의 의사는 이런 방식으로 치료하자고 권유했는데 집에 돌아와 유튜브를 검색하니 저런 방식으로 치료하는 게 더 낫다고 합니다. 친구에게 이야기했더니 얼마 전 친척이 치료받은 병원이 유명하다는데 그 병원에 가보라고 권유합니다. 그래서 결국 갈팡질팡하게 됩니다. 일단 치료를 시작했는데 생각만큼 병이 빨리 안 낫는 경우 불안하고 조급증이 생기게 됩니다. 약을 이렇게나 먹었는데 왜 여전히 불편하지? 이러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것이 아닐까 불안해지죠. 그래서 처음 진료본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도중에도 더 나은 병원과 의사가 없는지 계속 주변에 물어보고 인터넷을 뒤지게 됩니다.
세 번째, 내 주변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병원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처럼 특별한 예약이 없어도 전문의가 진료하는 병원 진료를 받기 쉬운 나라가 드뭅니다. 물론 소위 명의 진료를 보는 것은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산골 마을이나 섬에 사시는 분들을 제외하고는 조금만 걸어나가도 건물마다 병원이 있고 KTX, SRT 덕분에 시간을 좀 더 들이면 지방에 계신 분들도 서울의 유명 대학병원에 당일로 진료 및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첫 번째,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해당되지 않지만 일부 소수의 의사들이 공부를 많이 안 해서입니다. 아니, 매년 전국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학생이 의대를 가는데 공부를 안 한다고요? 물론 학생, 전공의 시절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죠. 전문의가 되고 난 다음 공부를 안 합니다. 업데이트된 의학 지식을 받아들이는 것은 전공의 시절까지로 끝나고 이후에는 내가 과거 배웠던 지식을 바탕으로 관성적인 진료를 하게 됩니다. 요즘 환자들은 예전보다 훨씬 많은 의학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가 마음에 안 들면 당장 다른 병원으로 옮겨가게 되고 결국 병원 진료 횟수만 늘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환자를 많이 자주 진료할수록 돈을 더 버는 행위별 수가제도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정도 약을 복용하면 낫는 병을 가진 환자가 있을 때 A라는 의사는 한 달치 약을 주고 한 달 뒤에 진료하는데 B라는 의사는 일주일치 약을 주고 매주 진료를 합니다. 누가 돈을 더 벌까요? 현재 의료수가 제도하에서는 의사가 약을 한 달치를 처방하나 일주일치를 처방하나 수익의 차이가 없습니다. 같은 환자를 한 번 진료할 것을 네 번 진료하면 진료비를 4배 더 받게 되겠죠. 사실 이 문제는 의사가 탐욕스러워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건강보험에서 동네 의원의 장기 처방을 제한하기 때문에서도 그렇습니다. 세 번째, 우리나라의 의료수가 제도가 이른바 박리다매를 부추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진료비는 웬만한 나라와 비교해봐도 쌉니다. 예를 들어 제 친구의 아내가 뉴욕 여행 중 코피가 멎지 않아 허드슨강이 내려다 보이는 1인 병실에 5일 입원하고 혈관 색전술을 포함 두 번의 지혈 치료를 받았는데 진료비가 얼마나 나왔을까요? 7만 달러 청구되었습니다. 요즘 환율로 거의 1억 원이네요. 같은 치료를 서울 아산병원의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1인 병실에서 받는다면요? 비급여 치료비를 포함해도 1,000만 원 미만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증 환자를 진료해야 하는 3차 병원에서조차 외래 진료 비중이 크고 좀 더 많은 환자를 진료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진료를 많이 받는 상황이 반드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병원을 방문하는 횟수를 줄이는 것이 결국 그 시간만큼 다른 생산적인 일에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점차 줄어가는 건강보험 재정을 지킬 수 있게 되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특히 의료 서비스를 많이 받는 노령 세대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병원에 덜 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어릴 때부터 다양한 스포츠를 취미로 즐길 수 있도록 지자체별로 공공체육관을 세우거나 초등학교, 중학교 등의 방과 후 운동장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한강을 걷다 보면 각종 운동기구가 많이 눈에 띄죠. 어르신들을 위해서 역시 좋다고 생각되네요. 저는 70세 이상 어르신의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 요금을 앞으로도 계속 무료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좀 더 많이 움직이고 다녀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현재의 행위별 수가제도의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수가제도로는 의사 숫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환자의 진료 건수 역시 대폭 상승하기 때문에 의료보험 재정은 더욱 빨리 고갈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질환의 환자를 치료할 때 동일한 치료 성적을 내면서도 더 적은 치료비와 더 적은 병원 서비스를 이용하게 할수록 해당 의사와 병원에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제도가 필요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저 같은 임상의사가 아닌 의료정책을 깊게 공부하고 고민하는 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대학병원 교수들은 가장 우수한 성적의 표준화 치료 방법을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개원의 선생님들은 내가 하고 있는 치료가 최선의 치료인지 항상 자문하면서 배우고 공부해야 합니다. 저 역시 가장 최신 치료 방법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알리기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해야겠죠. 수많은 학회와 세미나가 주말에 진행됩니다. 주중에 근무하시느라 고생했는데 주말에도 공부해야 한다니 힘들고 피곤하지만 환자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사라면 사명감을 갖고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네 번째, 무엇보다 의사와 환자 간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영상 초반에 진료를 많이 받는 이유가 첫 번째 진료한 의사를 못 믿어워서 두 번째, 세 번째 의사를 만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의사 환자 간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니뭐니 해도 의사들이 전문성을 갖고 제대로 된 진단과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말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이 있듯이 환자와 대화를 할 때 정확한 뜻이 전달될 수 있도록 믿음이 갈 수 있도록 부정보단 긍정적인 용어를 사용해서 말씀드릴 것을 강조드립니다.
이상으로 우리가 충분히 적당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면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한 방송에서 가수 박진영 씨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몸에 좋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보다 몸에 나쁜 음식을 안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우리는 평소 건강하게 먹고 열심히 운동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스트레스를 조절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